누구?
방금 팀장님께서 지금 하지 마시고 열두 시 되면 다들 들어오시면 좀 이야기하라는데 저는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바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오늘 방송사고 세 번째.
어, 그러게요. <laughs> 저희가 오늘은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을 밝히세요 라는 주제를 <laughs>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춘희 아줌마가 돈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를 잠시 가지고 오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먼저 한번 듣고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돈나무라는 웹툰에서 돈에 대해서 너무 잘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돈이란 물건의 가치를 책정하는 기준이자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재우며 욕망하는 모든 것을 이뤄줄 수 있는 것.
음.
사람들이 애써 고된 노동을 하고 가족, 친구, 연인을 버리며 누군가는 살인도 주저하지 않게 하는 것. 사람들은 돈 때문에 밤낮으로 웃고 운다. 돈 앞에 선악은 없고 오로지 덕과 실뿐이다. 돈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개념을 잘 정리해놨는데 여러분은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한 분이 돈은 삶의 톱니바퀴다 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돈도 돌고 도는 것처럼 저는 돈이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춘희 아줌마께서 읽어주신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공감하는 부분이라 제가 생각하는 돈이라는 정의와 네, 똑같은 것 같아요.
기준하고 정의가.
네, 그럼 춘희 아줌마는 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내가 생활하는데 내가 죽을 때까지, 아니 죽었어도 <laughs> 장례비까지 포함해서 너무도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게 돈이라고 합니다.
음.
내가 먹는 거, 입는 거, 내 모든 거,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아니면 내 꿈, 뭐 모든 것에 가장 기초적인 게 돈이기 때문에 이 돈으로 많은 걸 얻죠. 많이 얻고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돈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어, 얼마 전에 저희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토지투자, 재테크라는 게 돈과 관련된 거다 보니까 저희가 돈을 벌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렸더니 댓글에 그렇게 적혀졌더라고요. 돈을 밝힌다고. 저는 사실 마음의 상처를 받았는데 이제 춘희 아줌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댓글을 보시고?
저는 상처 안 받습니다. 누구나 다 돈이 필요한 건데 돈을 좋아하면 밝힌다, 속물, 죽을 때 짊어지고 가나 뭐 이런 숱한 얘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걸 다 떠나서 필요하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공부 잘하는 것도 결국은 돈 잘 벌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
그쵸. 맞습니다.
예, 그래서 돈은 좀 좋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일을 하거나 어떤 노동을 했을 때 제일 먼저 오는 월급이라 해야 되나요?
음.
아니면 수익, 일하는 거에 대한 대가, 그게 대한 성취감이 상당히 크지 않나요?
음.
저는 내가 일을 했을 때 내한테 들어오는 수익, 그게 큰 성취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냥 돈 버는 그 자체가 행복합니다.
음.
돈이 많이 들어오면 작게 들어오는 것보다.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돈에 대한 거를 좀 잘 이해하자는 거예요.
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도 돈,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속에도 돈, 또 어떤 예술품이나 어떤 작품도 그거를 가치 있게 평가할 수 있는 게 돈이잖아요.
음. 그쵸.
그림 하나를 비싸게 주고 도자기 하나를 비싸게 준다는 거는 그만큼 그 물건의 가치를 높이 평가한다 하고 똑같은 일이 사회적인 어떤 기준이 돼 있지 않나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사실 사람들이 이제 돈에 너무 얽매이지 마라, 돈에 집착하지 마라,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지만 과연 그럴까라는 생각도 참 많이 듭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조명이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팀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거든요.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합니다. 뭐 속물이네 밝히네 뭐 그래서도 돈이 다 필요한 걸 인정을 하는데, 이제 보통적으로 돈 얘기하면 솔직해지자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돈은 좀 솔직해져야 되고, 그리고 생각으로 돈을 좀 끌어당겨야만 돈도 지 좋아하는 대로 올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돈은 돈을 좀 좋아하고 내가 노력한 대가만큼, 아 내가 요만큼 했으니까 요만큼 벌고 요만큼 들어와야 되고 막 이런 걸로 자를 재듯이 재는 거는 아니지만은, 그냥 아 돈은 내가 일을 한 만큼 들어오니까 자꾸 그거에 큰 집착을 하지 않는다든지, 안 그러면은 돈의 집착이라는 게 해코지 하는 거 말이에요.
음. 음.
해코지. 사람을 해코지해서 내가 분명히 지불해야 되는데 지불하지 않고 내가 돈을 챙긴다든지, 꼭 써야 할 때를 안 쓴다든지, 구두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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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있죠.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집착을 한다면은 안 좋잖아요. 사실은 돈이라는 게 순환이잖아요. 돌아가야 되잖아요. 내가 돈을 버려가지고 그걸 한 푼도 안 쓰고 만약에 저축만 한다면은 여기 장사하는 사람 세탁소부터 시작하고 모든 이 경제, 이 사회활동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렇게 순환하면서 돈이 돌아야 니도 때도 다 잘 살 수 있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은데 좀 숨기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 돈돈 그러면은 왜 그 괜히 왜 돈만 너무 밝혀가지고 좀 비인간적으로 좀 보일 수 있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표현은 잘 안 하는데 속으로는 다 부자 되고 싶고 뭐 돈의 어떤 기준도 사람마다 다 틀릴 거 아닙니까?
음.
그래도 대체적으로 저는 보통 사람이잖아요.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많이 한번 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돈에 깔릴 정도로.
그렇습니다.
근데 보통 돈 좋아하고 돈을 이렇게 열심히 벌려고 하면 사람들이 막 그러세요. 얘 돈 밝히는 거 아니야? 야, 니 돈 좀 밝히지 마라.
음, 음,
야, 니 무슨 돈이 그렇게 필요하다고 그렇게 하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 돈 되게 필요하거든요.
필요하지. 돈이라는 어떤 그것보다는 여러 가지 자유를 더 많이 얻지 않겠어요?
음.
내가 뭔가를 시도를 한다든지 뭐 하나를 산다든지 어디를 간다든지 할 때 사실은 돈 때문에 못 가고 돈 때문에 못 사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돈에 대한 경제적인 자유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내가 불편하잖아요. 저는 불편합니다. 내가 뭘 하나 사고 싶은데 못 사고 가야 되는데 못 가고, 또 내 같은 경우에는 엄마잖아요. 엄마기 때문에 자녀가 뭐 어디 가야 되는데 책을 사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제대로 지불하지 못하고 못 준다면 그것만큼 또 애터지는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음.
사실 유튜브 이거 하면서도 내가 해보니까 무턱대고 그냥 이 하작해가지고 막 쉐리 막 그냥 막 그 단무지 정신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고의 정신인데 단무지 정신. 단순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막.
<laughs> 단무지가 단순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응. 최고입니다. 저는 약간 무식한 게 단무지 정신으로 조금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하나 시작하면 그냥 이해될 때까지 끝까지 밀고 나가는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음. 오늘 하나 크게 배웠네요. 단무지 정신. 아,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저는.
제가 처음에 부동산 왔을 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은 하나 외우는데 삼 일 걸렸습니다. 남들 한 번 하면 습득하는 거를 저는 한 열 번쯤, 스물 번쯤 해야만 인지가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뭐 못한다 생각하고 좀 남들보다 많이 하니까 멀게 길게 갈 때는 제가 이기더라고요.
음.
거북이처럼. 음, 거북이 같은 인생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단무지 먹는 거북이가 됩시다. <laughs>
아, 단무지 먹은 거북이.
왜 이렇게 진짜.
네, 네, 단무지 먹은 거북이죠.
단무지 먹는 거북이가 어디 있습니까?
단무지, 아, 너무 빵 터졌어. 단무지, 아, 얼굴 빨개지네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나눌 게 뭐냐면, 과거보다 현재, 지금 더 이제 잘 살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바꾼 행동들에 대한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굴곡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늘 뜨는 것마다 잘 안 됐으니까 내 통째로 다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일단은 여 머릿속에 있는 뇌에 들어가 있는 이 뇌구조를 바꾸자 이래가지고 서점에 있는 자기 개발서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를 거의 일주일에 한두 권은 그냥 의무적으로 꺾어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주일에 자기계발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일주일에 한 권 이상 읽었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냥. 네, 무조건 지금도 읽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 긍정적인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야 건강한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음, 두 번째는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부동산 일 있잖아요. 이거를 누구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그 부동산 전문가들이 적어놓은 책, 세미나, 강의 이런 거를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빌려서라도 정말 세미나비를 강의비를 내면서 뛰어다녔던 거.
음. 그러면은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말라. 이 말씀이신 거죠?
절대로 아끼시면 안 됩니다. 공부하지 않으시면 달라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전에는 내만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대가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했다면은 부장선에 들어와 가지고 자기개발서를 읽고 공부를 하고 수많은 사람들한테 뭘 배웠냐 하면은 남을 잘 되게 해주는 게 내한테 이익이 된다는 거.
음. 아.
그리고 내가 영업을 하면서 어떤 수수료라든지 이런 거를 머리로 계산하지 않고 그 사람이 이걸 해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이타적인 마음이 나한테 큰 거를 오게끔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뭘 할 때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조금 먼저 낸다면은 그 사람도 좋고 나도 좋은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돈 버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세 번째는 그 말씀이신 거네요.
음.
나의 이익에 대해서 너무 계산하지 마라.
음, 너무 계산 안 하시도 들어올 때 되면 다 들어오더라고요.
네, 여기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오셨네요. 단무지 먹고 머리에 좋은 재료를 넣고 빨리 달리는 거북이가 되자. <laughs> 아니, 아, 오늘 <laughs> 단무지하고 거북이 약간 꽂히신 것 같아요.
별명, 별명 되겠습니다. 저 거북이.
단무지 먹는 거북이.
어, 단무지 먹는 거북이. 아, 그거 좋은데요. 제가 달리기도 못하는데.
음.
근데 뭐 빨리 갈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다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종착점에 도달하지 않겠습니까? 애 터지게 갔다가는 몸도 망가지고 마음도 망가지고 정신도 망가지니까 좀 천천히 가도 되고 투자도 천천히여야 제대로 된 돈을 벌이더라고요.